네, 안녕하십니까. 무쏘를 담당하고 있는 상품전략실 이원익 책임입니다. 예, 지금부터 약 15분간 무쏘 신차 상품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쏘 브랜드입니다. 25년 3월 국내 1위 픽업 브랜드 KGM은 픽업 통합 브랜드 무쏘를 런칭하였습니다. 무쏘는 1993년 출시된 SUV 무쏘 브랜드를 계승해 탄생한 대한민국 최초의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인 무쏘 스포츠의 heritage를 잇는 픽업 브랜드입니다. KGM 픽업 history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픽업 선구 브랜드인 KGM은 2002년 국내 최초로 픽업 트럭인 무쏘 스포츠를 런칭하였습니다. 2002년부터 2006년까지 약 7만 5천 대를 판매하였고 2006년부터 2011년까지 약 5년간 액티언 스포츠를 7만 대 판매하였습니다. 이전 두 모델이 픽업 용도성에 포커스된 모델이었다면 2012년 출시된 코란도 스포츠는 아웃도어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레저 유틸리티 vehicle이라는 컨셉을 통해서 이전 모델 대비 약 2배의 판매 신장을 기록하였습니다. 2018년 출시된 렉스턴 스포츠 카는 렉스턴의 브랜드 heritage와 long deck 출시, 레저 아웃도어 활동 열풍에 따라 실내 공간 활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 구매 트렌드에 힘입어서 2018년 출시 이후 현재까지 약 20만 3,400대가 팔린 히트 모델입니다. 2002년부터 2025년 현재까지 KGM 픽업은 내수 누적 판매 대수 약 50만 대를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대표 픽업 브랜드로 소비자들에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무쏘 타겟 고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쏘는 전면을 무쏘와 무쏘 그랜드 스타일로 이원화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진입각과 탈출각, 전고와 최저지상고가 높은 무쏘 모델은 업무용, 익스트림 레저, 오프로드 수요층을 타겟 고객으로 준비된 모델입니다. 가격과 기본 차체 안전성을 중시하고 데크와 서스펜션 튜닝을 고려하는 고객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무쏘 대비해서 진입각과 탈출각이 완만하고 전고와 최저지상고가 낮은 그랜드 스타일은 패밀리, 레저 수요층을 타겟 고객으로 보고 있습니다. 승차감과 SUV 수준의 편의사양을 중시하는 고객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무쏘의 핵심 상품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핵심 상품 포인트는 고객 니즈에 따라 선택 가능한 멀티 라인업입니다. 전면 디자인, powertrain, 데크 길이, 서스펜션을 소비자 니즈에 따라 선택 가능한 멀티 라인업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타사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맞춤형 픽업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핵심 상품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상품 포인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면 디자인 이원화입니다. 무쏘를 기본 모델로 무쏘 그랜드 스타일을 선택 품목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외관상 가장 큰 차이는 전면 범퍼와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 차이입니다. 무쏘는 정통 오프로드 픽업 이미지를, 무쏘 그랜드 스타일은 웅장하고 대담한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전면 디자인뿐만 아니라 제원상의 차이도 있습니다. 무쏘는 그랜드 스타일 대비해서 전고와 최저지상고가 20mm가 높고 진입각과 탈출각이 각각 8.4도와 1.1도로 높아서 익스트림 레저와 업무 용도에 적합한 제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쏘 그랜드 스타일은 무쏘 대비해서 진입각과 탈출각이 완만하고 전고와 최저지상고가 20mm 낮기 때문에 도심에서 더 적합, 도심형 픽업으로서 사용에 적합한 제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 상품 포인트입니다. 픽업 본연의 상품성을 강화했습니다. 데크 승하차를 돕는 rear 범퍼 corner step, 데크 활용성을 돕는 데크 라이트와 데크 후크, 험로 탈출을 도와주는 LD 시스템, 오프로드 주행 시 하부 모니터링을 통해서 오프로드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켜주는 Clear Sight Ground View 사양이 신규 적용되었습니다. 픽업 본연의 상품성뿐만 아니라 SUV 수준의 고급 편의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전자식 parking brake, 2열 C타입 USB 충전 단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디지털 키가 신규 적용됐고, hood latch two motion 시스템, 지능형 속도 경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이 신규 적용되어 SUV 수준의 고급 편의 사양을 강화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무쏘의 핵심 상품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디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면 디자인입니다. 무쏘는 픽업 본연의 역동적이고 단단함을 표현한 정통 오프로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진입각과 탈출각을 높여 실용성과 정통 오프로드 픽업의 이미지를 강화하였고, 포드 레인저 랩터, 쉐보레 콜로라도가 무쏘와 유사한 트렌드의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Exterior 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성을 고려한 실용적 범퍼 디자인과 라지에이터 그릴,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LG center positioning 램프, 열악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켜주는 LED 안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면 램프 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대 밝기, 최대 거리, 좌우 광폭이 이전 모델 대비 향상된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가 적용될 예정이며 순차 점등 dynamic turn signal 램프, LED center positioning 램프가 신규 적용되어서 최신 트렌드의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측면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ront, rear 펜더로 이어지는 역동적인 side character line을 통해서 다이내믹한 정통 픽업 이미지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소비자들의 unmet needs였던 front와 rear 펜더 디자인을 개선하여 정통 오프로드 픽업의 proportion을 완성하였습니다. 측면 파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Front 펜더와 door garnish, 정상을 상징하는 wheel arch garnish, black outside mirror 등 iconic한 디자인 요소를 곳곳에 적용해서 차별화된 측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휠 라인업입니다. 17인치, 18인치, 20인치 세 가지 휠 사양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17인치와 18인치는 알로이 휠, 20인치는 다이아몬드 커팅 휠 사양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후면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급감과 볼륨감을 강조한 rear combi 램프와 tailgate, 범퍼 디자인은 웅장하고 대담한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데크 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쏘는 데크 활용성을 강화하여 픽업 본연의 용도성을 향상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데크 승하차를 돕는 rear 범퍼 corner step, 야간 화물 적재와 식별 용이성을 도와주는 LED deck light, 데크 후크를 추가 적용해서 화물 결박 용이성을 향상하였습니다. 노란색 상단의 노란색 원 4개 부분이 신규 추가된 후크 파트입니다. 후면 램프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지등, 미등, 방향지시등, 후진등, 라인 센서 등을 LED 사양으로 구성해서 고급감과 시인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기존의 tailgate 스위치가 손가락으로 당겨서 여는 아날로그식 타입이었다면 신형 무쏘에는 전자식 스위치 타입을 적용해서 사용 편의성과 고급감을 강화하였습니다.
선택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는 그랜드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랜드 스타일 사양은 전면 범퍼 하부까지 감싸는 웅장한 urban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면 진입각을 완만하게 구성해서 웅장한 정통 아메리칸 픽업 이미지를 강조하였고 GMC 시에라, 닷지 램 등이 그랜드 스타일과 유사한 트렌드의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랜드 스타일의 차별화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ront 범퍼, 라지에이터 그릴, 블랙 metallic skid plate, LED 안개 등의 디자인 차별화를 통해서 웅장하고 대담한 전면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또한 범퍼 하부까지 세로형으로 이어지는 LED 안개 등에는 cornering 램프 기능을 추가해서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픽업 사용자의 조작 용이성을 높인 신규 센터 콘솔과 공조 디자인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험로 주행이 많은 픽업 주행 특성을 고려하여 분리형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을 적용하는 것이 픽업 인테리어 디자인의 트렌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쏘의 인테리어는 험로 주행 시 조작 용이성을 고려하여 설계된 인테리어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험로 주행 시 직관적으로 정확한 조작이 가능한 다이얼 타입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이 신규 적용되었고 LCD 사양을 적용해서 시인성과 고급감을 강화했습니다. 가솔린 사양에는 쇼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를 적용해서 역동성과 조작 편의성을 강화하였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KGM 링크 내비게이션에는 아테나 3.0 UI를 신규 적용하여 정통 오프로드 픽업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하였습니다. 인테리어 컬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브라운 컬러 인테리어를 신규 적용해서 고급감을 강화하였습니다. 나파 가죽 사양은 브라운과 블랙 인테리어가 제공되고 인조가죽 사양은 블랙 인테리어가 제공됩니다. 나파 가죽 사양에는 instrument 패널 스웨이드 퀄팅이 적용돼서 고급감을 향상시켰습니다. Powertrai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형 무쏘에는 가솔린 2.0 터보 엔진과 아이신 8단 전자식 자동 변속기 조합이 신규 적용될 예정입니다. 가솔린 2.0 터보 엔진은 2017년부터 양산돼서 해외 국가에 판매되고 있는 모델로 해외 구매자들을 통해서 성능이 검증된 엔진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상품성 개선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가솔린 2.0 터보 엔진은 저속 토크 향상과 실사용 구간에서 광대역 최대 토크 적용으로 고객이 실제로 느끼는 주행 성능이 우수한 엔진입니다. 또한 품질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신 8단 전자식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을 통해 뛰어난 실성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펙은 217마력, 38.7 토크, 최대 견인력 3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2.0 터보 엔진의 주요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능 강화형 터보 차저가 적용돼서 실성능을 극대화하였고 central injection system, split cooling system 등을 적용해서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가솔린 2.0 터보 엔진과 더불어 기존의 디젤 2.2 LET 엔진과 아이신 6단 자동 변속기 조합도 유지가 됩니다. 디젤 2.2 LET 엔진은 2015년부터 양산되어 국내 소비자들에게도 성능이 검증된 엔진입니다. KGM이 자랑하는 low-end 토크 기술이 적용돼서 실사용 구간에서 최대 토크가 구현돼서 뛰어난 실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압도적인 저속 토크를 통해서 초기 가속력, 언덕 주행, 고하중 적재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펙은 202마력, 45토크, 최대 견인력 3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쏘는 사용자 용도성에 맞게 선택 가능한 이원화된 데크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Standard와 long deck를 제공하여 운전자의 환경에 맞는 선택권을 제공하고 있고, 무쏘 long deck 기준으로 A사 대비 용량은 89리터가 우세합니다. PowerLift 서스펜션 기준으로 최대 적재량은 700kg이 적재가 가능합니다. EPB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형 무쏘에는 전자식 parking brake가 전 trim 기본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판매되고 있는 무쏘 스포츠 칸 모델에 적용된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의 기존 제약 사양이었던 지속 정차와 자동 재출발이 가능해져 상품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형 무쏘는 기존 모델 대비해서 전장과 전고가 증대되었습니다. 전장은 45mm, 전고는 무쏘 기준으로 30mm, 그랜드 스타일 기준으로 10mm가 각각 증대되었습니다.
익스테리어 컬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7가지 컬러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Smoke Taupe와 Ultramarine 두 컬러가 신규 컬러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장표로는 구성되어 있지 않지만 trim은 3개 trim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Trim 이름은 무쏘의 M과 trim level을 상징하는 숫자의 조합으로 M5, M7, M9 trim 이렇게 세 가지 trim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가솔린 short tech 이륜 기준으로 가격은 M5 entry trim인 M5 trim은 2,900만원 후반, 주력 trim인 M7 trim은 3,500만원 후반, 최상위 trim인 M9 trim은 3,900만원 후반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히 상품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